안녕하십니까, 닥신TV 신재욱입니다. 오늘은 통풍을 간단하게 진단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영상을 보고 통풍을 진단하지는 마시고 어, 통풍은 가까운 병원에서 진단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시면 집에서도 간단하게 내가 어느 정도 통풍이구나 라는 것을 좀 진단을 해보실 여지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통풍을 진단하는 방법부터 간단히 설명을 드릴 텐데, 원칙적으로는 통풍을 진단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급성 통풍 증상이 왔을 때, 그러니까 발적이 있을 때 관절에 바늘을 찔러서 관절액을 천자를 하고 편광 현미경으로 관찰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이제 전형적인 니들 모양의 negative birefringence를 보이는 이 현미경 소견으로 통풍을 진단을 합니다. 자, 근데 이제 볼게요. 현실적으로 보통 통풍인 분들은 통풍을 여러 번을 경험하고 이런 분들이 이제 동네 병원에 오면서 저 뭔가요? 이러면서 오시지 않고 저 통풍이니까 통풍약 주세요 이러면서 오거든요. 본인이 통풍인 걸 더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이 오셨는데 어, 통풍을 진단하려면 관절액을 천자해야 되고 천자해서 편광 현미경으로 관찰을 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환자분들이 이 병원 왜 이렇게 과잉 진료를 하려고 그러지? 난데없이 무슨 관절액을 천자를 한대 이러면서 이상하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 원칙적으로는 그래야 되기는 해요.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이게 굉장히 invasive하고 침습적이고, 그러니까 많이 아프고 현실적으로 쉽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진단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보통 이제 통풍 증상이 굉장히 심할 때 급성으로 보통 응급실에 갑자기 밤에 달려가도 대학병원 응급실에서도 이렇게 급성으로 온 통풍 환자한테 관절액을 천자해서 편광현미경으로 진단을 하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보통 밤에 왔을 때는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제가 설명드리는 방법은 공식적으로 어떤 류마티스 학회에서 진단 기준으로 사용하는 방법은 아니지만 연구 논문에서 발표된 내용인데 굉장히 유용성이 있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굉장히 간단하고 좋은 방법이에요. 관절액의 천자 없이도 어, 급성 통풍성 관절염을 진단하는 방법이라는 논문입니다. 이거를 이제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런 논문이 나온 이유 자체가요, 이제 관절액을 천자하는 게 이제 간단한 방법이 아니니까 임상 증상을 갖고 간단하게 통풍을 어떻게 진단할 수 있을까 하면서 나온 논문입니다. 굉장히 유용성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 자, 이제 보시면요, 점수를 줍니다. 남자인 경우는 이제 이 점을 주게 돼요. 그러니까 보통 통풍의 경우는 남자가 굉장히 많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점을 줍니다. 그 다음에 previous patient reported arthritis attack, 그러니까 과거에 급성 관절염이 있었던 경우는 또 이 점을 줍니다. 보통 이런 통풍성 관절염은 반복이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처음으로 내원하지 않고 여러 번 과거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이 점을 줍니다. 그 다음에 onset within one days, 이건 뭐냐면 보통 이제 급성 통풍성 관절염의 경우는 이, 삼 일에 걸쳐서 서서히 증가를 하는 통증이 아니고 보통 하루 이내, 보통 열두 시간 이내에 아주 급격하게 최악으로 진행하는 통증이 발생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루 이내에 onset이라고 하고 이런 경우는 영 점 오 점을 줍니다. 자, 그 다음에 joint redness, 관절에 빨간색으로 발적이 있는 경우도 일 점을 줍니다. 자, 그 다음에 first 엠티피 joint involvement는 뭐냐면 보통 이제 엄지발가락, 우리 보통 일반인들 흔히 생각하고 이제 통풍하면 엄지발가락이잖아요. 사실 다른 곳에도 오긴 하는데 엄지발가락에 오면 어, 이쪽에 이제 요산염이 가장 침착이 잘 되기 때문에 이 점 오 점을 줍니다. 굉장히 강력한 인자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이제 hypertension, 고혈압이 있거나 cardiovascular disease가 있는 경우도 일 점 오 점을 줍니다. 실제로 이제 급성 통풍성 관절염 진단 받는 분들을 보면 고혈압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심혈관계 질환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경우도 이제 일 점 오 점을 줍니다. 그 다음에 serum uric acid, 혈장의 요산 수치가 오 점 팔팔을 넘는 경우도 삼 점 오 점을 줍니다. 제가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요산 수치가 높은 경우는 굉장히 강력한 통풍 진단 인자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요산 수치가 높은 경우도 삼 점 오 점, 굉장히 많은 점수를 주죠. 그래서 이 점수를 이제 다 합쳐가지고 이제 팔 점이 넘는 경우는 팔십 퍼센트 정도에서 급성 통풍성 진단염으로 확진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점수를 이제 다 더해보고 팔 점이 넘으면 이제 급성 통풍성 관절염이라고 봐도 어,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보통 사 점 이내인 경우는 급성 통풍성 관절염으로 진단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연구 논문을 보면서 여러분들 이제 쉽게 진단을 해보면서 어느 정도 내가 통풍이구나 라고 진단을 해볼 수 있고, 최종적인 진단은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으시면 됩니다. 보통 일 차 진료 환경에서도 이런 임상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병원에서는 요산 수치를 조금 더 볼 수 있죠. 근데 보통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는데 급성 통풍기에만 이제 병원에 오시는 분들, 보통 급성으로 통풍이 발생해서 어, 관절이 아파요 해갖고 오시는 분들은 보통 일주일치 약만 받고 사라지죠. 이렇게 급성기 치료만 하고 만성적인 치료를 하지 않는 분들은 어, 요산 수치에 관련된 피검사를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이 영상을 통해서 이런 분들 만성적으로 관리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기 위해서 요산 수치에 관한 피검사를 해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에 대해서 병원에서 요산 수치 관련된 피검사를 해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아, 이 병원 왜 갑자기 이상한 피검사를 하려고 하지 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피검사를 꼭 해두시길 바랍니다. 요산 수치를 경과 관찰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근데 한 가지 더 설명드리면 급성 통풍성 관절염이 발생했을 때 급성기에는 오히려 어, 혈장의 요산 수치가 낮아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산 수치가 원래 상승돼 있는데 평상시에는 급성기는 오히려 요산 수치가 낮아져 있어서 위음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산 수치가 높지 않은 것처럼 이제 잘못 나오는 경우가 있는 경우에, 그래서 요산 수치가 높아져 있지 않은 것처럼 잘못돼 보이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통풍이 있는 분들은 급성기에 피검사를 하는 것보다는 보통 이제 사 주가 지난 이후에 아무 증상이 없을 때 이제 혈장 피검사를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이제 이런 분들은 급성기에만 치료를 하시러 오시기 때문에 괜찮을 때는 피검사로 오시라 그러면 보통 안 오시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 영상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지금 이해가 안 가시는 분은 제가 찍은 영상이 있으니까 이 영상 마지막에 링크되는 영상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고 유익했다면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길 바라고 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